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우리 주님, 이 세상은 아직도 온갖 악법과 불의한 관행들로 하나님의 공의를 거스리고 있고, 특별히 동성혼을 합법화하려는 차별금지법과 조례들을 통과시키려고 애쓰고 있습니다. 이 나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기시사 주님의 거룩한 피와 순교자들의 헌신으로 세워진 주님의 교회들이 일어나 세상의 빛이 되게 하시고 이 모든 어둠의 권세들이 물러가게 하옵소서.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깨뜨리며 가정과 사회의 기초를 무너뜨리는 차별금지법을 막아 주시옵소서. 인권의 이름으로 이슬람 우상 숭배와 낙태와 동성애를 끌어들이려는 사탄의 계략이 무산되게 하옵소서. 이 땅의 정치, 사회, 경제, 교육, 문화 각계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이 나라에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가 실현되게 하옵소서. 주님의 교회들이 부활해 주님과 함께 다시 일어나 바로 서게 하시고 가정과 학교와 직장과 삶의 현장에서 모든 어둠을 이기신 주님의 빛을 증거하게 하옵소서. 성령님, 이 땅에 다시 참 생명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옵소서. 부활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